일단 보자.
다 먹어.
이거 강도몽유록이요. 그 병자호란 때 우리 개박살 났죠. 그 개박살 난 병자호란의 그 원인이 무엇이냐라는 거를 이제 비판한 내용인데, 근데 결국에는 그 비판을 직접적으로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돌려봐요.
소설로, 어, 누군가의 꿈으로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돌려서 비판한 거예요. 직접적으로. 근데 이걸 돌려서라고 해야 되나 직접적으로 해야 되냐? 실명 나옵니다. 실명 거론해요, 여기서.
뭐야?
이 새끼들 때문에 잘못됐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 사람들이 나오지만 어, 이렇게 우회적으로 소설로 나온 거죠. 볼게요. 자, 청허선사는 이씨, 이거 뭐야? 왜 다음날 청허선사는부터 나왔지? 왜 중간?
어, 야, 노란색이 개 맛있어, 이거.
뭐 어쨌든 자, 청허선사는 주인 없는 시신을 가련히 여겨 수습해줄 생각으로 버드나무 가지를 든 채 날듯이 강을 건넜다. 하필 왜 버드나무 가지를 쥐고 있냐면요. 불교에서는 저게 뭐 부활의 의미인가 뭐 그렇대요. 그래서 뭐 병을 없애준다? 그런 거랍니다. 음. 근데 왜냐면 지금 병자호란 이후에 전쟁 나, 병자호란 이후에 시체가 지체에 널렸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서 청허선사라는 그 스님이 시, 시신 수습해주고 있는 거예요. 혼자서. 하지만 인가가 모두 폐허가 되어 의지할 곳이라는 건 없었다. 연미정 남쪽에 풀을 베어 움막을 짓고 그곳에서 불공을 드리며 숙식을 했대요. 어느 날 밤 청허선사는 뭐가 들었다? 설핏 잠이 들어 꿈을 꾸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인 거죠, 그럼. 그래서 우리 입몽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이런 거. 꿈에 들어가는 거. 입몽. 하늘과 강이 모두 파란데 수심에 잠긴 구름은 모였다 흩어졌다 하고 서글픈 바람은 불었다 그쳤다 하며 밤기운이 처량한 게 심상치 않았다. 그냥 배경묘사를 통해 쓸쓸한 분위기 형성했다. 선사는 석장을 짚고, 그러니까 이제 그 지팡이 짚고 달빛을 한가로이 거닐었다. 밟으면 한가로이 거닐었다. 왜냐면 뭐 일단은 뭐 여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일단 걸었겠죠. 한밤중이 되자 바람결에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으니 노랫소리와 울음소리였다. 웃음소리였대요. 뭐야? 아, 노랫소리, 울음소리, 웃음소리.
봐보니까 한 곳에 여자들이 모여있는 게 아닌가? 선사가 몹시 기이하게 여겨 다가가서 엿보니 줄지어 모여 앉은 이들이 죄다 여자였다. 얼굴이, 어여쁜 얼굴이 시들고 백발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청춘이 아직 시들지 않아 검푸른 머리가 풍성한 사람도 있었다. 젊은 사람인지 늙은 사람인지 겉모습으로 분명히 알 수 있었지만 선우 없이 뒤섞여 앉아 성대한 모임을 가졌다. 그런데 이들 모두는 놀라고 두려워 허둥지둥하는 모습에 서글픈 기운을 띠고 있었다. 선사가 더 가, 다가가서 자세히 보니까 보시면요, 이제 연약한 머리가 한 길 남짓한 밧줄에 묶이거나 한 자쯤 되는 칼날에 붙어있는 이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칼이 이렇게 몸에 박혀있대. 으, 으스러진 뼈에서 피가 흐르는 이도 있었고 머리가 모두 부서진 이도 있었고 입과 배에 물을 머금고 있는 이도 있었다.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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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돼 있어?
시체.
그렇죠. 시체들이에요. 그러니까 죽은, 전쟁 중에 죽은 모습 그대로죠.
아니, 아니 젤리를 던져. 형태가 먹을래? 아니 됐어.
먹으라 했는데.
야, 사실적으로 표현해 놓은 겁니다. 너무 참혹한 상태죠, 지금?
뭔가 아,
아, 아니, 안, 안 보이네.
그 참혹하고 애처로운 모습을 차마 볼 수도 없었고 이루 다 말할 수도 없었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자살했나 뭐 그렇다는데 죽은 건데 자기들이 죽음을 긍정합니다. 아, 마지막 가서 마지막 가서는 긍정한데 한 부인이 눈물을 머금고 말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뭐냐면요. 하세요. 한 부인, 여기서 있는 부인, 이 사람이 누구냐? 김경직이었나? 김경진? 경징. 실명을 박아버립니다. 실명을 박아요.
김경진.
라면 먹고 싶다. 눈 감고 때리는
어우, 아니, 가봤을 때 백만 원짜리 다 했어.
다 했어요? 너가 돼요?
네.
응. 왜, 왜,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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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구예요, 그건?
김경징.
아, 아오, 네.
경징이에요, 경징.
왜 경진이냐 걔?
뭐,
어?
김경진 누구 엄마 이름인데?
경진 말, 에? 진 말고 징.
징.
음,
저 새끼는 뭐 엄마 이름까지 다 외우고 다녀.
아, 저 이거 영상 보고 쓸게요.
아, 아, 쌤
나라님이 피란했으니 그 처참함이야 말해 무엇하리이까. 하지만 아 제가 운명을 달리한 건 하늘의 뜻입니다. 귀신의 뜻입니까? 그 이유를 찾으면 이르는 답이 있으니 바로 내 남편 때문이다. 왜? 내 남편 김류. 김류입니다. 김류.
김류.
그래서 김류가 뭐 했냐? 체찰사였거든요. 체찰사가 뭐냐면요, 국정 전반을 총괄하는 최고 관청인 비변사에서 군사조직의 최고 책임자, 그건 도체찰사, 씨, 졸라. 자, 자, 김, 비변사에서.
아, 회사에서 공책이.
그러니까 어쨌든 군 책임이면 군대를 와리가리 칠 수 있는 그런 인물이었잖아요. 내 남편 김류는 뭐 했냐? 남편은 재상의 지위에 있었고 체찰사의 임무를 맡았거늘 공론을 살피지 않고 사사로운 정에 치우쳐서 강도의 막중한 임무를 사랑하는 아들에게 맡겼습니다. 지가 할 일을 누구에게 맡겼다?
아들.
아들에게. 그러니까 아들에게 한 자리 줬단 거예요. 그 아이는 부귀에 빠져 아름다운 경치나 즐기며 앞날에 대한 계책이라고는 전혀 없었으니 군사일에 대해 무슨 아는 것이 있겠었습니까? 강이 깊지 않은 게 아니고 성이 높지 않은 게 아니었는데 대사를 그르치고 말았으니 죽임을 당한 것도 뭐야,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비의 잘못으로 일한 일이나 뭐야, 이게 무슨 책임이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지금 자기가 죽은 이유는 뭐 때문이다?
지 남편.
예. 전쟁에 아들은 비판 안 합니다. 왜? 아들은 무슨 책임이 있냐라고 제가 얘기해요. 그래서 죽임을 당한 것도 당연하다. 그래서 내가 죽임을 당한 것도 당연한 말이다. 아, 운명이 기박한 제가 기꺼이 자결한 것도 당연하다. 그러니까 김류가요, 그 처형당해요. 결국에는. 그래서 김류가 그렇게 처형당하고 자신은 자결을 했다. 다만 외아들이 살아서 나라에 보답하지 못하고 죽어서도 죄가 남았으니, 그러니까 아들도 같이 처벌당했겠죠. 왜? 전쟁을 제대로 못했으니까. 그 죄로. 천년 동안 남을 악명을 온 바다를 기울인도 어찌 씻을 수 있겠습니까? 쌓이고 쌓인 한이 옷깃에 가득하여 하루도 잊을 날이 없답니다. 말을 다 마치기 전에 한 부인이, 저건 또 다른 부인이죠.
저 부인은 누구냐? 김경징의 아내예요. 경징의 아내. 서방님은 자기 재주를 헤아리지 못하고 이번엔 김경징 까겠죠, 그럼. 홀로 중책을 맡아 천해의 지역만 믿고 군사일 돌보기를 게을리했으니 그 결과 방어에 실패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뭐야? 뭐만 믿었다. 음. 아, 자신의 남편이 아니라 그냥 남편이라고 하자. 어쩌. 그래서 방어에 실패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온 강에 바람이 몰아쳐 사직의 존폐가 한 귀퉁이 쇠잔한 성에 달려 있었거늘 전군이 무너지면서 임금이 성 밖으로 나와 항복하게 이루었습니다. 아, 이 모든 일이 강도를 수비하지 못한 데 말미암은 것이니 사형을 당한 것은 군법에 마땅한 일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팩폭 갈기거든요. 그러나 이민구는 같은 책임을 졌으면서 무슨 충의를 지냈다고 목숨을 부존하여 천수를 줬단 말입니까? 이민구, 이민구의 죄는 뭐예요? 음, 이민구는 도원수 김자점은 나라 안의 모든 권세를 지니고 나라 안의 모든 병사를 거느렸으면서도 단 한 번의 전투도 벌이지 않았고 그 병사들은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습니다. 바위굴에 몸을 숨기고 목숨 부지하기만을 꾀하며 달무리 안에 있는 임금을 길 가는 사람 보듯 했지만 왕법이 시행되지 않고 오히려 은총이 더해졌습니다.
가소로운 심기원은 임무를 담당할 그릇이 못되고 앞날을 내다보는 계책이 없었거늘 이러한 자에게 막중한 임무를 맡겨 도성을 지키게 했습니다. 심기원은 뭐야? 그러나 군신간의 의리를 완전히 잊고 제 한 몸만 빼어 환난을 피하고는 스스로 지략이 있다 이랬대요. 그러니까 뭐야? 심기원을 오히려 도망갔다라는 거죠. 도망가서 도성을 지키는 거 한양을 지키는 임무를 맡았다는데 그건 도망갔다는 거죠. 다 씀? 그래서 오히려 거북처럼 목을 움츠리고 달팽이처럼 엎드려 지냈습니다. 이처럼 나라의 은혜를 저버렸지만, 자 여기 조정에서는 군법을 회부하지 않고 도리어 총애와 녹봉을 더해 주었대요. 환장하는 거죠. 전쟁의 패배 원인을 제공했지만 어? 사람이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서방님 홀로 사형을 당했으니 어찌 원통하지 않겠습니까? 아, 내 한 목숨 잃은 건 아까울 게 없지만 살아계신 백발의 시아버지는 영영 자식을 잃고 말았으니 죽은 이든 산이든 원망하는 마음이 어찌 다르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계속 이제 한 명씩 까요. 그러다가 갑자기 뭐야? 중략 부분에 어떤 일이 있으면 근데 막 이렇게 여인들이 얘기하면서 막 울어요. 슬프게. 근데 갑자기 옆에서 어떤 젊은 여자가 실실 빠개요. 계속 웃어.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가 없어 의아하고 있어요. 계속 웃으니까. 근데 그 여인이 빙그레 웃음을 지면서 얘기했다. 나는 기녀다. 뭐야, 누구요? 기녀인데 왜 빠개?
어, 전청조.
네?
예?
갑자기 전청조 왜 나와?
지방.
저는 기녀입니다. 노래와 춤으로 멀리까지 이름이 퍼져 청조가 소식을 전하고 나비가 향기를 탐하여 이르는 곳마다 양대요 밤마다 운회정이 있었으니, 그러니까 뭐야? 나 존나 잘 놀았다. 향락이 지극하여 즐거웠다면 즐거웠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인간사를 돌아보건대 귀하게 여길 것은 뭐야? 절의, 지조와 절개. 절이었으므로 하루아침에 깊은 규방에 들어앉아. 그러니까 누구랑 또, 또 그 와중에 결혼했나봐. 규방에 들어앉아 비단 장막을 들이고 한 낭군을 길이 모셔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았거늘 뜻밖의 풍파가 일어 청춘의 나이에 꽃이 지고 말았습니다. 뒤졌다는 소리죠. 오늘 밤의 이 훌륭한 모임은 제 분수 밖의 것인지라 저는 외람되이 곁에서 여러분의 절개를 울어보며 아름다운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높은 절의와 아름다운 지조는 하늘이 반드시 감동할 것이고 사람이 반드시 탄복할 것이다. 그렇다면 죽어도 죽은 것은 아니니 무슨 한이 있겠습니까? 뭔 소리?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죽음이다?
개조고.
좋은 죽음이다. Good die다 이거죠.
음, 아니고.
어. 그래서 지금 이 얘기가 갑자기 왜 나오냐면요.
경환이가 실실 웃고 있는데요?
걔도 혼자 빠개는데요.
경환이 기, 경환이 기인이다.
경환이가 빠개고 있다고요?
너 기녀야?
기녀다, 기녀. 아, 기인이래, 기녀.
긴.
어, 왜 근데 왜, 왜 웃고 있는 거야?
어, 몰라, 그냥.
어, 혼자서 알파카 같은 행동했거든.
혼자
이게 이해가 안 가.
뭐?
중간에 졸았거든.
내 맘에 한다고?
예라 이씨.
중간에 졸았어.
전쟁에서 희생된 알파자.
그래서 확실한 거는 이 사람들이 죽은 영혼들이야. 어, 숙제 있네.
뭐?
학교.
학교 숙제? 몰라.
어, 수트.
아, 확통 수트.
아, 맞다.
그거 다 풀었는데.
십 조까지인데 그게 몇, 몇 가지?
레벨 일.
아,
기초만 보면 이 기초.
원망과.
아, 앞반 활동되면 야, 아빠
나 그거 사 번 모르겠어.
야, 빨리 써 이거. 또 이따가 또 에, 에, 이러지 말고.
모든 수업 한다.
아, 못하나.
나 사 번 문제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틀려가지고.
문정호 틀렸다는데? 너가 말해줬지.
아, 그거 그냥 계산 문제 틀렸어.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아, 의외로
그건 좀 그럴만해. 십육, 십육 팩토리얼 분의 계산하기 쉽지 않아.
너무 의외로 수업하고 싶은데.
아.
왜 이렇게 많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줄인 거야 이것도.
전쟁에서 희생된 여인들을 가사 자료.
영화
그러니까 너무 지금 툴툴대는 이야기만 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하지? <laughs> 이런 식으로 해온 거죠.
이번엔 저희가 툴툴대죠.
뭐라는 거야 진짜.
방금 거 좀 개소리긴 했어.
인정.
그러다가 또 경환이가 엄마 찾아줍니다.
그냥 개소리 한번 해봤어.
빨리 비니 비니 언급해줘.
엄마 찾아서.
굳이?
기초에 대한 정보.
아, 빨리 쓰셈. 아, 주인이 이제 한 줄 쓴 것 같은데, 저 새끼.
빨리 좀 써.
아까 저 이거 영상 보고
아우.
주는 다 썼어요?
아니요.
지금 지금 쓰는데요.
저 새끼도 펜이 멈춰 있었구나.
어정쩡한 쓸 바에 쓰지 않는다.
졸려. 아, 근데 진짜
아, 핸드폰 내려놔. 너 핸드폰 내려놔.
아, 맞네. 왜, 왜 가지고 있지?
저 새끼 저 습관이야, 저거.
아,
나도 직감했다 컴퓨터 좋겠네.
삼십 분에 한 이십 분씩 자가지고 했어.
그러니까 지금 뭐 한 거야? 우리의 죽음은 뭐야?
헛되지 않았다.
신기하다.
헛되지 않았다. 왜? 우리는 뭘 지켰으니까.
지조.
저리
그래, 지조와 절개를 지켰으니까 아름다운 죽음이다. 그래서 강도가 함락되고 남한산성이 위급해지자 임금이 어떠한 능욕을 당했습니까? 나라의 수치가 이처럼 컸지만 충성스러운 신하와 의로운 신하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계신 부인들은 영예로운 죽음을 택하셨으니 무슨 서러움이 있습니까? 하면서 우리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다. 지조와 절개 지켰지 않았냐? 그래서 엉엉 울었어요. 그 통곡 소리가 너무 참담해서 들을 수가 없었다. 선사는 혹 들킬까 싶어 숲속에 숨어있다가 날이 밝기를 기다려 물러나는데 문득 깨어보니 꿈이었네. 네.
이거 그냥 하고 싶게 뭐지?
자, 그 거시기해라. 풀어라. 자, 우리 일 번에 뭐예요?
일 번에 오 번이네요.
일 번에 오 번 맞습니다.
오, 개꿀.
꿈 이야기 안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특정 개입 안 해요. 왜? 막판에 아까 수풀에 숨었다며. 몰래 들킬까봐 숨어 있었다며. 기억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번.
그렇죠. 왜? 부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자신의 모습과 비교, 뭔 소리야 이게? 지 얘기 해, 안 해?
아니.
절대 안 해. A와 B 여기는요?
이 번?
답 이 번입니다. A와 B에 들어간 인물의 태도로 적절한 것은 이 번.
아쉬워, 아쉬워.
왜냐? 임금의 역할 제시 안 했습니다. 임금이 지금 이게 맞냐라고 얘기하지만 어떻게 해야 됩니다라고 제시하진 않았어요. 뭐 이것도 있죠. 여기 사실상 다 그냥 우리 내용 설명해 준 거죠. 답은 뭘까요?
사 번?
이 번. 한가로이 거닌 이유가 비판하려고 한가로이 거닌 겁니까?
아.
그냥 꿈속에서 갑자기 허허벌판 나오니까 걸은 거죠.
아, 이거 언제 다 풀어?
틈틈이 좀 빠딱빠딱 풀어주세요. 왜냐면은
이제 내신 아니니까 안 풀어도 되는 거 아닌가?
아니지. 우리 목표가 뭐야?
아, 내, 내신이 수능이다.
정시.
그래, 수능이 그냥 내신이야. 그냥 뭐가 나오든 다 알아야 되니까 알아주시라고. 맘 같아서는 내신처럼 문제 주고 싶은데.